아멘. 할렐루야. 예, 이 거룩한 주일날 우리 아멘 크게 한번 해보시고요. 할렐루야. 예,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마음의 문이 열려요. 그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니까요. 찬양대 정말 은혜롭게 잘 찬양하셨습니다. 예, 할렐루야. 아멘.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님의 성호, 주님의 이름을 높인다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오늘 우리들로 하여금 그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또 올리는 것입니다. 어, 목회를 하다 보면 어, 주로 성도님들이 이사를 오게 되고, 그러면 이사 오게 되면 이사 등록을 하게 돼요. 이제 그리고 또 등록 심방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 와서 이제 등록 심방을 한 성도님들을 이제 이렇게 쭉 그 심방을 하면서 얘기를 이제 주고받습니다. 예배를 일단 드리고, 어, 주로 이제 학교 교사, 뭐 공무원 이런 분들도 많고 귀촌 귀농한 분들도 많고, 그래서 묻습니다. <clears throat> 상주에 어떤 연고가 있어서 오셨느냐? 그러면 그런 분도 있지만 대부분 그러지 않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어, 상주에 오시려고 어, 지금까지 준비해 오시고 오셨나요? 이렇게 물어요. 어, 아, 대부분 또 전혀 아니라 그래요. 그래서 저도 지금 율곡동에 살고 있지만 김천에 살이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거든. 정말 그래요. 어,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더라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단 말이에요. 우리는 맹장수술하고 가스 한 방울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존재인데, 우리 어디에 가서 살고 거주 이전하는 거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 그게. 그렇다면 누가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가? 살아계신 하나님이더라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인도해 주시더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온 우주 천체 모든 이 우주를 주관해 주시기도 하지만 개개인의 우리의 삶까지도 다 주관해 주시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어떤 이의 운명을 지켜보면 그분의 나름대로의 운명 시간이 어느 누구도 몰라요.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 그 시간이 있더라고. 가만히 지켜보면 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더라고. 그렇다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우리의 인생의 삶인데 좀 좋은 일들만, 좀 좋은 길만 가면 좋은데 안 좋은 일도 만나게 되고 참 힘든 거북한 일들도 만나게 되더라는 거거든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고난과 시련에 대한 이 문제를 신학적으로 신정론이라고 해서 참 다양한 의견들이 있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양한 주장들이 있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마라로 인도해 가신 하나님의 의도를 다가 아니지만은 한 챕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다 보면 이집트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탈출하게 하셨어요. 이집트에서. 이건 기적 같은 일이에요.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하던 시기인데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 동안 일제에 있었는데 말도 바꾸고 이름도 바꾸고 삼십육 년 동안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는데 사백 년이나 종살이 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끄집어내어 탈출하게 했다고 하는 것은 대역사의 대역사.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후의 말씀 구약성경 찍고 나는 너희를 종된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로라. 많은 군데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나는 너희 종되었던 이, 이, 이 애굽에서 너희를 이끌어낸 여호와로라. 이렇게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기적, 이런 기적이 없어. 하나님의 역사 아니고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 이렇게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끄집어내 탈출하게 했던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게 하셨단 말이에요. 이 앞에 있는 뭐 율곡천이나 금호강이나 낙동강 차원이 아니라 끝이 없는 수백 킬로미터 그 망망대해가 갈라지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이제는 다시는 돌아가고 싶어도 애굽으로 못 돌아가요. 이제는 대역사를 일으키셨어요. 이런 일을 일으키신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하고 높임 받으셔야 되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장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 이, 이 사실이 너무 귀해서 모세도 시를 지어 노래를 부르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도 미리암의 찬양 있잖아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 역사를 보라. 누가 할 수 있겠냐. 하나님이 우리 이곳까지 인도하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다. 홍해를 건너게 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좋은 길, 평탄한 길, 행복한 오아시스 같은 데로 인도해내야 되는데 오늘 말씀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이십이 절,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심에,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홍해나 홍해, 홍해가 갈라졌어. 거기서 인도하심에 어디로 가셨는, 가게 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곳이 수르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어요. 수르 광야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절박한 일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수르 광야는 돌과 바위로 정말 뜨겁고 태양빛에, 태양빛에, 이 태양빛에 뜨겁게 달구어진 돌과 바위산, 바위길, 그게 수르 광야예요. 삼일, 삼일길을 걸어갔는데 삼일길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그 수르 광야에서 생존할 수 있는 한계치가 삼 일, 인간의 한계 상황을 삼 일이라고 얘기, 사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이 왜 이런 곳으로 인도하셨을까? 그런데 거기에서 물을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물을 얻지 못한 이들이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읽어봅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물이 없으니까 마시고 원망하게 됐어요. 그리고 우리는 무슨 일이 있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 참 좋아하지 않아요. 저도 원망과 불평 참 많이 했는데 제 아내로부터 많은 지적을 받고 인간 많이 됐어요. 목사님이 어째 저렇게 불평하고, 근데 불평하는 게 잘못됐을까요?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불평하는 게 잘못됐을까요? 원망하는 게 잘못됐을까요? 일시적으로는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공무원 시험에 됐는데, 모두 부러워하는 공무원 시험에 됐는데 막상 출근하고 보니까 아우 청청시야, 너무 힘든 분들이 막, 막 하니까 사표 내고 나온 분들도 있잖아요. 고등학교 때 공부 너무 잘해서 막 저 머리 좋다 머리 좋다 공부 잘한다 했는데 그야말로 일류 대학 갔는데 자기보다 더 공부 더 잘하는 애들이 세는 거라. 그래서 마음속에 질병을 안고 고민하는 친구들도 봤어요. 불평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습관이 되면 안 되잖아, 그죠? 이국 기독교인들은 할 수는 있지만 습관이 돼서는 안 돼. 여기에서 마실 물이 없을 때 그들이 그들이 만난 것은 마라의 쓴 물을 만나서, 쓴물, 샘물을 하나 삼 일 후에 만난 게 쓴물이거든요. 샘물이라고 모두 좋아해서 그 물을 마셨지, 맞게 했지만 그 물은 너무 써서 복통을 일으켜요. 너무 복통을 일으켜 먹지마 먹지마 마시면 안 돼 마시면 안 돼. 그래 모두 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자빠지는 일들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충분히 이해가 가요. 이, 이 상황을 보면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는데 왜 여기까지 인도하셨어요? 하나님, 왜 어떻게 해야 돼요? 좀 말씀해 주세요. 이십오 절 읽어봅니다. 이십오 절 <clears throat> 이십오 절 시작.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하, 지금 이 순간에도 마라의 쓴물에 당도한 분도 있을 거예요. 잘 돼 나가다가 힘든 일을 만난 분도 있을 거예요.
성도님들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물어보면 기도 제목 없는 분 없어요. 대신방을 하기 위해서 한 분 한 분 한 가정 한 가정 다 기도 제목이 있어요. 이 대목, 이 다 기도 제목도 다 달라. 다른데 다 힘든 일들이 있더라고. 기도해달라, 기도해달라, 기도해달라 메모에 와서 같이 기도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마라의 쓴물을 만나게 하셨을까? 이십오 절 후반절에 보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한 가지 뭘 가르치기를 원하여 마라의 쓴물에 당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 말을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라. 한 가지 주지시키고 싶은 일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길 원하셔요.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고 수르 광야로 들어간 것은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신명기에 쭉 보면 사십 년 동안 이 광야를 지내고 난 다음 신명기에 보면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있어요. 가나안 땅이 보여요. 예, 느보산 꼭대기에서 보면 다 그, 그 여리고도 보이고, 이제 너희들이 저기에 들어가면 잘 들어야 해. 여러 가지 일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잘 살 수도 있고 못 살 수도 있고. 그 이스라엘 저 땅이 얼마나 풍요롭고 비옥한 땅인지 아냐. 너희들이 거기 가면 하나님을 모른다고 두려워, 모를까 두려워해. 주지시키고 목이 터져라 설교했던 것이 모세 설교가 신명기잖아요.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살아가면서 평탄한 일만 있고 잘 되는 일만 있고 항상 건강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아. 가만히 보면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모양 저 모양 인도해 나가시는 길인데 하나님 보고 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적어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러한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가지 시련과 또 고, 고민 가운데 힘든 일 가운데 놓여 있는 성도님들 마라에 있어요. 마라에, 마라에, 마라에 당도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 바라보는 거라. 하나님 의지해야 하는 거라. 이 균형을 잘 잡아야 돼. 우리가 힘든 일을 만나고 우리가 가슴 아픈 일을 만나고 속상한 일을 만나고 스트레스 받을 만한 일을 만나면 이상하게 우리의 마음의 균형이 깨지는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중심을 꼭 붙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그 영락교회는 담임 목사 청빙 중에 있잖아요. 그 이때는 어, 성경 말씀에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목자 잃은 양처럼 이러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들 지금 마음이 아마 우리 영락교회는 어, 마라의 마라의 썬물 앞에 당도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요. 뭔가 주인 없는 집 같고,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장로님들도 성도님들도 내 생각도 있고 내 의지도 있지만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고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을 분간하지 못하면 안 돼요. 더 의지해야 돼. 하나님, 하나님 우리 영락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모세가 마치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나무 한, 한 나무가, 나무를 가리키고 막 그걸 던졌더니 물에 그 물이 달게 되었던 것처럼 믿음의 행위는, 믿음의 행위는 교회를 살려요. 성도들을 살려요. 이 지역사회를 살리게 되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그 목회 초년생에 이제 목 서른세 살에, 서른네 살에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시골 교회에서 이제 이래 목회를 하다 보니 어, 막 열심히 기도했거든. 정말 열심히 기도했어요. 막 전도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교회가 많이 부흥이 됐어. 아, 내가 여기 있어서는 계속 안 되겠다. 이제 그래서 좀, 좀 큰 교회도 좀 배우고 싶고, 어, 좀, 어, 목회적인 꿈도 좀 이뤘으면 좋겠다 이제 싶어서 이제, 어, 포항 시내 어떤 교회가 이래 비면 뭐 이력서도 넣고 이래, 이래 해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가만히 이력서도 넣고 이래 분위기를 가만히 보면, 여러분 교회는 교회 주인이 누구라 그랬죠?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 주인이고 주님의 몸이고, 우리는 일꾼으로서 지체로서 일만 하나님 섬기면 되는데, 그런데 목회자 움직임이 노회에 좀 힘있고 이렇게 좀 영향력 있는 분들의 입김에 의해서 어, 이렇게 목회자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 제 눈에. 예, 제 눈에. 그래서 어, 저는 백도 없어요. 예. 아는 사람도 없어. 뭐 힘 있는 그래 서른 삼십 대 이제 초반 이제 목사간데 어디 부탁할 데도 없어. 저 예천군 풍양면 낙상동 일육이 번지 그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우리 엄마 아버지 예수도 안 믿어요.
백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 단지 하나님 믿고 이제 나와서 목회를 하고 그러는데, 그때 우리 목사들 이제 사이에 뭐 여러 가지 우스, 우스운, 우스운 얘기들이 이렇게 막 돌고 그랬거든요. 목사님의 자제분들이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되면 그는 성골이라 그래. 예. 골품 제도가 딱 돼 있더라고. 그 다음에 장로님을 비롯해서 일반 성도님들의 자제분들이 신학해서 목사가 되면 무슨 골? 예, 진골이라 그러더라고. 그럼 저는 우리 아버지 엄마, 엄마 아버지 예수도 안 믿고 제 혼자 예수 믿어가 신학 가서 목사가 됐다면 무슨 골이겠어요? 해골이라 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해골 목사, 해골 목사. 의지할 데도 없어요. 뭐 어질, 어디 뭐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되지. 야, 야, 이거 다른 일반 성도들은, 일반 사람들이야 직장이나 뭐 공무원이나 몰라. 그 뭐 진급할 때 뭐, 뭐, 뭐 바치는 것도 있고 상주에서 공공연하게 그러더라고요. 그 뭐, 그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목사는 아니잖아. 여러분 어때요? 찬양도 물어볼게요. 목사는 하나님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 아니라요? 맞죠? 예. 성도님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사람이 어떻게 해서 움직인다는 거는, 그럼 내가 목회할 필요가 뭐 있나? 그 삼십 대 중반에 아니, 공무원을 해도 이보단 더 잘하겠다. 이게 다 이거 받고 사는데 하다못해 이 니아가 끌고 배추 장사를 해도 아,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 믿음이 헷갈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뭐 힘 있는 목사님한테 엄밀히 전화를 드려서 부탁도 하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마음의 이 중심이, 마음의 중심이요, 힘 있는 목사님들을 의지하게 되니까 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 제 느낌은 그렇더라고. 기도하는 시간도 줄어들고 사람을 더 의지하게 되더라고. 다른 분 모르겠어요. 전 제 경험은 그렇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물론 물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하셔요. 사람을 통해서 도울 사람들 세우시고 또, 또 대신 말해줄 사람도 세우시고 하나님 역사하셔요. 그건 부인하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의 중심이 자꾸 그렇게 쏠리 기울더라고. 이렇게 사람도 사람도 잘 생각하고 부탁하는 것도 하지만 아니 아니 하나님이 더 높이면 되는데, 제 경험이 그렇더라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이건 아닌데, 아니 이건 아닌데. 그래서 두판 작정하고 참 기도 많이 했어요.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막 가만히 참 기도했어요. 어느 시간이 딱 지나자 소위 힘있고 말빨이 있는 분들을 하나님이 묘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그렇지, 하나님이 교회인데, 하나님의 종들인데, 할렐루야, 그렇게 정리가 되더라고. 그래서 그 이후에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목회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후배들도 가끔은 전화도 오고 뭐 추천해 달라고 이러면 어 제가 그래요. 추천해 줄 수 있지만은 사람은 의지해서는 안 돼. 하나님 의지해야 돼. 시편 백사십육 편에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호흡이 끊어지면 그날의 모든 도모가 소멸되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를 바라보고 거기에 더 마음을 두어야 된다는 거라. 그래야 그래야 영락교회도 살고 오실 목사님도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간혹 보면 이제 목사님들이 어 몇 분이 이제 설교도 하게 되고 그래요. 그럴 때 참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 영락교회는 제 말을 잘 들으세요. 설교를 여러 번 하게 되면 어떤 분들은 난 일 번 목사님이 좋다, 난 이 번 목사님이 좋다, 어떤 분은 삼 번 목사님 좋다 이래 되잖아요. 자칫하면 교회 시험 들어요. 일 번이 되든 이 번이 되든 삼 번이 딱 되면 마음을 비워줘야 돼. 이상하게 이상하게 일 번이 되고 이 번 좋아했던 분이 이 분이 안 되고 이 분, 그럼 이 분 좋아했던 사람들은 평생 그게 안 되더라고. 이 비극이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장로님들이 앞장서서 기도하시고 수고하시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을, 이 모든 일들을 교인들은 밀어주시고 힘을 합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 영락교회는 마라의 쓴물 앞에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시는 시험에 있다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이 모든 시험들을 잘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 경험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일찍부터 그걸 깨달았어요. 아니 아니 하나님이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 사람이 아무리 똑똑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필요한 분을 보내셔야 돼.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더라고. 가만히 보니까 저 역시 목회지를 옮길 때도 그렇게 옮겼어요. 이력서 내지 않았어요. 상주교회 올 때도 이력서 안 냈거든요. 기도하다 보니까 또 장로님 전화 오셨더라고. 그냥 설교하러 오라 하길래, 아니 그, 그 뭐 인터넷 들어가면 다 있는데 그거 보고 보십시오. 그래, 그래도 오라고 하길래, 아, 그래 뭐 몇 분 있습니까? 했더니 세 분 설교했대. 그러면 내가 떨어지면 아, 내 괜히 창피하잖아요. 안 간다 그랬어. 그랬더니 신신당부하더라고. 하여튼 어쨌든 어쨌든 그래 됐어요. 그래 내가 지금까지 오게 된 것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만 의지. 여러분, 어느 분이든지 오시든지 간에 모아주시고 일 번이 되고 이 번이 되고 일 번이 안 됐다. 난 일 번 좋아했는데 그만 비워오시고 다 모아줘야 돼. 왜? 그래야 교회가 하나가 돼요. 여러분, 그래야 교회가 힘이 있죠. 지금 세상은 어떤지를 아시잖아요. 지난 주간 한 주간 동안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또 많은 법들이 막 개정되고 개정되고 막 법안이 막 되고 하는데, 다행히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미뤄졌다더라고요. 모든 목사님들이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그걸 보고 있어요. 여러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말은 좋아요. 말은 좋아. 세상이 그렇게 살아, 차별 없이 살자 얼마나 좋아. 그런데 그 안에는 독소 조항이 있잖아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설교 못해요. 그 캐나다나 그 미국 같은 데 목사님들 그, 그 예수님 유일성을 설교했다가 고발당해가지고 벌금 낸 분들 많아요. 이거 참, 이게 우리가 힘이 없으면 사회에 나가서 아무것도 못해. 힘이 있어야 돼. 한 마음이 돼야 돼. 그 뭐 성차별, 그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바꾼다는 얘기도 있더라고. 그 남녀성을 평등하게 하는 건 좋아요. 근데 제삼의 성이 있다 그러잖아요. 제삼의 성. 제사의 성도, 제사의 성, 성도 있다 그래요? 제사의 성도? 뭔지 모르겠어요. 아들 레베가 캐나다 살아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참 못 볼 거 많이 봤거든요. 거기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다가 이제 그 통과돼 가지고 어 남성, 여성 이외 제삼의 성, 동성애도 있고, 공원에 이래 갔는데요, 아, 추해 못 보겠더라고. 그 띵띵한 남자하고 시커먼 놈하고 붙어 앉아가지고 못 보겠더라고. <laughs> 멀쩡한 여자들끼리 앉아가지고 쪽쪽 빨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드라마 오빠 드라마 막 구역질이나. 그래 며느리가 했다. 아버님 일로 제자로 가, 가, 가요 이러면서, 아이고 저것들 이게요, 앞으로 우리 김천에도 이게 통, 통과되면 그런 일이 날지 누가 알아요? 주위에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죠. 젊은 애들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엄청 많아요. 우리가 교회가 힘을 가져야 여러분 사, 사회에 나가서 그 싸워야 되는데 우리 내부, 내부 총질을 하고 내부 싸우면 그 어디 가서 뭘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교회는 하나가 돼야 되고, 목사님 청빙할 때도 하나가 돼야 되고, 여러 목사님들이 소, 설교하러 하고 가도 한 번 딱 결정이 되면 딱 비우고 장로님들과 함께 딱 이렇게 한 마음이 되고, 할렐루야. 우리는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에 놓였어요. 마라의 쓴물 앞에 와 있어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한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늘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야 김천 영락교회가 살게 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되고 매주마다 새, 새, 새 교우들을 보내주실 거고 살아있는 교회가 되지 않겠어요? 물고기가 여러분 그 바닷가에 그 짠물 속에서도 죽은 고기는 금방 쪄들지만은 살아있는 고기는 소금기가 그걸 틈탈 수가 없잖아요. 유유히 헤엄치면서 막 살아가잖아요. 이 험악한 세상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 귀한 우리 영락교회 성도들의 이 놀라운 믿음의 힘을 힘을 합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십시다. 할렐루야. 그런 은혜로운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위로가 가득한 교회, 아버지 하나님, 이 영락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 의지하는 믿음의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담임 목사 청빙을 하는 가운데 있으니 우리 장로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성도님들에게 또 사랑의 마음을 주셔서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위로하고 함께 격려하고 그래서 험악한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승리하는 영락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지역교회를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는 앞장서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